한국 법원 캄보디아 민법을 뒤져라. 계약 해제와 원금 반환의 대반전. 한국 법원이 왜 캄보디아 법을 공부해야 할까요? 바로 국내 투자자 이수연 씨의 1억 2천만 원 투자금 때문입니다. 대법원은 하급심이 캄보디아 법을 제대로 살피지 않은 점을 꼬집었습니다. 캄보디아 민법이 한국과 달랐다면 대법원은 캄보디아 민법 조항을 언급했습니다. 계약 위반 시 계약 해제가 가능하고 해제 시 원상회복 의무가 발생한다. 이는 우리나라 민법상 동업계약 해제의 특수성 원금 반환 불가와는 다를 수 있는 일반적인 계약 해제 조항입니다. 만약 캄보디아 법상 동업계약도 일반적인 계약 해제처럼 원상회복 투자금 반환이 가능하다면 이수연 씨는 1억 2천만 원을 돌려받을 수 있었을 겁니다. 하지만 하급심은 캄보디아 법을 제대로 조사하지 않고 한국 민법을 적용해버린 것이죠. 최소 수익금 조항도 캄보디아 법으로, 대법원은 이 씨가 요구한 매월 최소 200만 원 수익금 지급 의무에 대해서도 캄보디아 법에 따라 재해석해야 한다고 판시했습니다. 한국 법처럼 사업 해산 시 자녀재산 분배 조항이 최소 수익금 지급 조항을 배제하는지 여부를 캄보디아 법으로 판단해야 한다는 겁니다. 해외 투자나 계약 시 준거법 조항은 단순한 문구가 아닙니다. 분쟁 발생 시 당신의 투자금을 살릴지 아니면 날릴지 결정하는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. 계약서의 모든 조항은 준거법에 따라 해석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.